김도연 69세 늦은 시작. 나는 평생 아버지로만 살았다. 40년간 같은 회사를 다니며 새벽 6시에 일어나 밤 10시에 들어오는 일상을 반복했다. 월급 봉투를 아내 손에 고스란히 맡기고 용돈이라는 이름으로 받은 몇만 원으로 버스비와 점심값을 해결했다. 아버지 수고하셨어요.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다. 가족이 웃으면 나도 웃었다. 정년 퇴직식 날 40년 근속 기념품으로 받은 시계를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제 내 시간이겠지. 하지만 집에 돌아온 순간 아내 혜순이가 말했다. 자, 이제 퇴직금으로 우리 은주 결혼자금 마련하고 대출금도 갚아야지. 민수도 전세자금 필요하다던데. 아, 그래. 그럼 우리는? 우리가 뭐? 애들 다 독립시키고 나면 그때 생각하지 뭘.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습관처럼. 그날 밤 나는 오래된 다이어리를 꺼내 한 줄 적었다. 오늘 정년 퇴직했다. 내 시간이 시작될 줄 알았는데. 퇴직 후 6개월이 지났다. 퇴직금 3억은 어느새 바닥이 보였다. 딸 은주 결혼식에 5천만 원, 아들 민수 전세자금 1억 2천만 원, 집 대출 상환에 1억. 내게 남은 건 3천만 원뿐이었다. 아버지, 설거지라도 좀 하세요. 집에만 계시면서 손 하나 까딱 안 하시네. 아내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날카로워졌다. 나도 40년간 일했는데 그게 지금 무슨 소용이에요. 지금은 지금이잖아요. 안 그래도 생활비 빠듯한데. 나는 설거지를 했다. 비누 거품이 내 손등에 주름진 살갗 위로 흘러내렸다. 언젠가부터 집에서의 내 존재는 이상했다. 있는 듯 없는 듯. 말을 걸어도 대답이 성의 없고 의견을 물어봐도 아버지 생각은 늘 똑같으시잖아요 라는 반응뿐. 어느 일요일 오후 아들 민수가 아내와 함께 놀러왔다. 아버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응, 그냥. 집에서 뉴스 보고 산책하고. 아, 그러시구나. 아, 맞다, 아버지. 제가 요즘 사업 아이템 하나 알아보고 있는데 투자금이 좀 필요해서요. 나는 컵을 들고 있던 손을 멈췄다. 얼마나? 한 2천만 원 정도요. 확실한 수익이 보장되는 건이라서. 아버지 퇴직금이 좀 남아있으시죠? 혜순이가 끼어들었다. 아이고 민수야. 아버지 돈 얼마 안 남았어. 너희들 다 결혼시켜드리고 집 대출 갚고 나니까. 아, 그럼. 그냥 1천만 원만이라도. 나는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화장실로 간다고 했지만 사실 그들의 대화가 더 이상 듣기 싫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낡고 초라했다. 언제 이렇게 늙었나. 그 순간 깨달았다. 나는 이 집에서 김도연이 아니었다. 그냥 돈 주는 기계였다.
내게는 평생 이루지 못한 소원이 하나 있었다. 나만의 서재를 갖는 것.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좋아했다. 대학에서는 국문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에도 틈틈이 소설을 읽었다. 하지만 결혼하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책은 사치가 되었다. 책상 하나만 놓을 수 있을까? 신혼 때 작은 방 한켠에 책상을 놓겠다고 했을 때 혜순이가 말했다. 그 자리에 애기 장난감 놓으면 안 돼요. 그 후로 나는 책상을 포기했다. 책들은 플라스틱 박스에 담아 다락에 쌓아뒀다. 가끔 몰래 올라가서 한두 권씩 꺼내 읽었지만 다락에서 뭐 하세요? 라는 소리가 들리면 황급히 내려왔다. 정년 퇴직하면서 생각했다. 이제는 서재를 만들 수 있겠지. 하지만 집안 어디에도 내 공간은 없었다. 안방은 부부 공간이고 작은 방은 혜순이의 운동기구로 가득했다. 아버지, 책은 도서관에 가서 보세요. 집에 책장 놓으면 먼지만 쌓여요. 그날 밤 나는 다락에 올라가 오래된 책들을 꺼내봤다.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김유정의 봄봄, 황순원의 소나기. 누렇게 변한 책장에서 젊은 날의 밑줄이 보였다. 그때는 몰랐다. 이 책들이 내 인생의 마지막 희망이 될 줄. 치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의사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건망증이 심해져서 받은 정밀 검사 결과였다. 아직 초기 단계이고 약물 치료와 함께 꾸준히 관리하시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말했다. 오늘 병원에서 치매 검사를 받았는데. 혜순이가 설거지하던 손을 멈췄다. 치매요? 에이 설마. 아버지가 뭔 치매예요. 의사가 초기 가능성이 있다고 했어. 약도 처방받았고. 병원비가 또 얼마나 나왔어요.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내가 치매에 걸릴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소식보다 병원비를 먼저 걱정하는 아내를 보며 가슴 한편이 무너졌다. 저녁에 민수에게 전화를 했다. 민수야, 아버지인데. 오늘 병원에서. 아, 아버지. 죄송해요. 지금 회식 중이라서요. 나중에 다시 전화드릴게요. 전화가 끊겼다. 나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다음 날 민수가 집에 왔다. 아버지 치매 검사 받으셨다면서요? 응, 초기 가능성이 있다고. 아이고, 큰일이네요. 근데 아버지, 혹시 치매 오시면 요양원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요즘 요양원도 괜찮다던데. 민수는 농담하듯 말했지만 내게는 칼날 같았다. 너는 내 아버지가 요양원에 가기를 바라는 거냐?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현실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정작 내가 아플 때는 누구도 나를 걱정하지 않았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나는 이 집에서 김도연이 아니었다. 그냥 아버지라는 역할, 남편이라는 기능일 뿐이었다. 그 후 며칠간 나는 조용히 준비했다. 퇴직금 중 남은 3천만 원을 비밀 계좌에 옮겼다. 평생 모아둔 개인 적금 2천만 원도 함께. 총 5천만 원. 내 인생 69년의 마지막 자존심이었다. 어디 가세요? 산책. 실제로는 부동산에 갔다. 시골 마을의 작은 상가를 알아봤다. 월세 80만 원, 보증금 1천만 원. 북카페를 운영하기에 적당한 크기였다. 여기 언제부터 들어갈 수 있나요? 지금 당장도 가능합니다. 전 세입자가 정리하고 나간 지 한 달 됐거든요. 집으로 돌아와서 컴퓨터를 켰다. 카페 운영에 필요한 것들을 검색했다. 커피 머신, 테이블, 의자, 책장. 대충 계산해보니 2천만 원이면 충분했다. 그날 밤 늦게 혜순이가 잠든 사이에 나는 조용히 짐을 쌌다. 옷가지 몇 벌과 다락에서 가져온 책들. 그것이 전부였다. 새벽 5시 나는 메모 하나를 식탁 위에 남겼다. 잠깐 여행 다녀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마이너스 도연. 처음으로 아버지가 아닌 도연이라고 서명했다. 시골 마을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을 때 공기가 달랐다. 40년간 매일 맡던 지하철 냄새가 아니라 풀냄새와 흙냄새가 났다. 새소리도 들렸다. 언제 마지막으로 새소리를 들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상가는 마을 중심가에 있었다. 앞으로는 작은 공원이, 옆으로는 초등학교가 보였다. 완벽했다. 첫 주는 청소와 정리에 보냈다. 오래된 벽지를 뜯고 바닥을 닦고 페인트 칠을 했다. 40년 만에 하는 육체 노동이었지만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다. 내 손으로 내 공간을 만들어가는 느낌. 둘째 주에는 가구를 들여놓았다. 편안한 소파와 나무 테이블, 그리고 벽면 가득한 책장. 내가 평생 꿈꿔온 서재의 모습이었다. 셋째 주에는 책을 정리했다. 내가 가져온 책들과 함께 마을 도서관에서 기증받은 책들, 인터넷으로 주문한 새 책들까지. 문학, 철학, 역사, 에세이. 장르별로 차곡차곡 정리하며 나는 행복했다. 마지막으로 간판을 달았다. 북카페 도연. 간단하고 깔끔했다. 개업 첫날 1시간을 기다려도 손님이 없었다. 오후 2시쯤 초등학생 2명이 들어왔다. 며칠 후부터 손님이 조금씩 늘었다. 오전에는 동네 할머니들이 와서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오후에는 중고등학생들이 와서 숙제를 했다. 개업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집에서 전화가 왔다.
여보, 도대체 어디 있어요? 한 달째 연락이 없어서 미칠 것 같아요. 혜순이의 목소리는 화가 나 있었다. 미안해. 지금 시골에 와 있어. 시골? 시골이 어디요? 경남 하동이야. 거기서 뭐해요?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 카페요? 정말 미쳤네요. 나이 먹고 갑자기 무슨 카페예요. 나는 창밖을 바라봤다. 아이들이 공원에서 뛰어놀고 있었다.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야. 하고 싶던 일이 뭐가 중요해요. 당장 집으로 오세요. 민수가 사업자금 때문에 난리 났어요. 민수 일은 민수가 알아서 해야지. 여보가 이상해졌어요, 정말. 혹시 치매가 더 심해진 거 아니에요? 나는 전화를 끊었다. 그날 저녁 민수에게서도 전화가 왔다. 아버지, 지금 어디 계세요? 어머니가 걱정하셔서 미칠 지경이에요. 나는 괜찮다. 괜찮긴 무슨 괜찮아요. 갑자기 집을 나가시고 연락도 안 하시고. 혹시 치매 때문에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내 정신이 이상하다고? 그게 아니라. 아버지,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병도 있으시니까 집에서 조용히 계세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모신다는 말이 가슴에 박혔다. 나는 모셔질 사람이 아니야. 아버지. 그리고 나는 김도연이다. 내 아버지이기 전에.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다. 마을에는 코스모스가 피었고 감나무에는 주황색 감들이 주렁주렁 열렸다. 카페 앞 공원에는 단풍잎들이 떨어져 울긋불긋한 카펫을 만들었다. 손님들도 늘었다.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인근 도시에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다. 입소문이 났나 보다. 이 카페 사장님이 책 이야기를 정말 재미있게 해주세요. 국어 선생님이셨나 봐요. 나는 정정하지 않았다. 국어 선생님이든 뭐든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다. 어느 일요일 오후 한 중년 남자가 들어왔다. 사장님, 혹시 책 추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떤 종류를 원하세요? 요즘 좀 우울해서요. 위로가 되는 책이 있을까요? 나는 서가에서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꺼내주었다. 이 책 어때요? 인생의 전환점에 서 있는 사람에게 좋은 책이에요. 남자는 책을 받아들고 첫 장을 펼쳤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읽어도 될까요? 물론이죠. 그는 2시간 넘게 앉아서 책을 읽었다. 떠날 때 말했다. 정말 좋은 책이었어요. 사실 저도 요즘 인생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용기가 안 났거든요. 몇 살이세요? 51살이에요. 나는 웃었다. 저는 69살에 시작했어요. 남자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요? 늦은 건 없어요. 진짜 하고 싶은 일이라면. 4월 어느 날 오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아버지. 돌아보니 민수가 서 있었다. 10개월 만이었다.
어떻게 여기를? 수소문해서 찾았어요. 아버지 정말 여기 계셨네요. 민수는 카페 안을 둘러봤다. 책들로 가득한 서가, 편안한 소파, 벽에 걸린 그림들. 이걸 아버지가 다 하신 거예요? 응. 대단하네요. 정말 멋있어요. 나는 민수에게 커피를 내려주었다. 아들과 단둘이 마주 앉은 것도 오랜만이었다. 아버지, 사실 저 사업이 망했어요. 그래? 네. 투자금 2천만 원 다 날렸어요. 그래서 아버지 찾아왔어요. 나는 조용히 커피를 마셨다. 아버지가 남겨둔 돈이 있으시죠? 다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예상했던 말이었다. 하지만 예전처럼 마음이 약해지지는 않았다. 민수야. 네? 너는 지금 뭘 하고 싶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사업 말고. 너 개인적으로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뭐야? 민수는 당황한 표정이었다. 그건. 왜 갑자기? 대답해봐. 잘 모르겠어요. 돈을 벌어야 하니까. 나는 서가에서 책 한 권을 꺼내 민수에게 내밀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였다. 이거 읽어봐. 지금요? 응. 여기서. 민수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책을 받았다. 아버지, 책 읽을 시간에 중요한 얘기를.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야. 3시간 후 민수가 책을 덮었다. 눈이 붉어져 있었다. 아버지. 재미있었니? 네. 어릴 때 읽었던 건데 지금 읽으니 완전히 달라요. 뭐가 다르던? 그냥 어른이 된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인지. 나는 미소 지었다. 민수야, 아버지가 미안해. 너희가 어릴 때 함께 시간을 많이 못 보내서. 아니에요, 아버지. 그게 핑계가 될까? 너희와 이런 이야기, 이런 시간을 못 가진 게 후회돼. 저도 미안해요. 아버지를 ATM처럼 생각했어요. 너는 지금 뭘 하고 싶어? 진짜로. 글 쓰는 거요. 어릴 때부터 소설가가 되고 싶었는데 현실적이지 않다고 포기했거든요. 나는 놀랐다. 민수에게 그런 꿈이 있는 줄 몰랐다. 그럼 써봐. 네? 글을 써봐. 지금이라도. 하지만 돈도 벌어야 하고. 돈은 나중에 생각해. 일단 써봐. 진짜 하고 싶다면. 민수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요?
그럼. 나도 69살에 새로 시작했는데 너는 얼마나 젊어. 5월이 되자 카페에 새로운 변화가 생겼다. 민수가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글쓰기 모임을 시작한 것이다. 마을 청년들과 함께 소설을 쓰고 서로 읽어주고 토론하는 시간. 아버지가 문학을 워낙 좋아하시니까 조언도 구하고 싶고요. 나는 기뻤다. 아들과 함께 문학을 이야기할 수 있다니. 글쓰기 모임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왔다. 마을 청년, 도시에서 온 직장인, 은퇴한 교사, 주부까지. 모두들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다. 김도연 씨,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으로 누군가 나를 김도연 씨라고 불렀다. 아버지도 사장님도 아닌 그냥 김도연. 글이 진솔해야 해요. 독자를 의식하지 말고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쓰세요. 김도연 씨는 글을 써본 적이 있으세요? 젊을 때 조금. 요즘 다시 써볼까 생각 중이에요. 사실 나도 요즘 일기를 쓰고 있었다. 카페에서의 하루하루를, 만나는 사람들을, 내 감정들을 기록했다. 40년간 잊고 살았던 일이었다. 6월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다. 여보. 혜순이었다. 1년 만에 보는 아내의 모습은 많이 달라져 있었다. 머리도 하얗게 샜고 살도 많이 빠져 있었다. 어떻게 여기를? 민수가 알려줬어요. 혜순이는 카페 안을 둘러봤다. 표정이 복잡했다. 정말 여기서 살고 계셨네요. 응. 혼자. 이 넓은 걸 다 관리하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 혜순이는 한참을 서 있다가 의자에 앉았다. 나는 차를 내려주었다. 여보, 집으로 돌아와요. 왜? 왜냐고요? 부부잖아요. 부부가 따로 살면 어떻게 해요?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혜순아, 우리가 정말 부부였을까? 무슨 소리예요? 나는 평생 그냥 생활비 대는 사람이었어. 당신에게는. 혜순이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럼 제가 뭐예요? 여보 밥 해주고 빨래해주고 집안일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미안해. 그것도 힘들었을 거야. 그럼 이제라도. 하지만 이제는 늦었어. 혜순이가 울기 시작했다. 여보, 저도 외로워요. 집에 혼자 있으니까 얼마나 쓸쓸한데요. 내 마음도 아팠다. 하지만 되돌아갈 수는 없었다. 혜순아. 네? 당신도 뭔가 해봐. 당신만의 일을. 제가 뭘 할 수 있어요. 나이도 이렇게 되고.
두 번째 가을이 왔다. 1년 전 이맘때 나는 집에서 투명인간으로 살고 있었다. 이제는 마을에서 가장 바쁜 사람 중 하나가 되었다. 북카페는 지역 명소가 되었다. 주말이면 도시에서 온 가족들로 붐볐고 평일에는 동네 사람들의 사랑방 역할을 했다. 사장님, 오늘도 책 이야기해 주세요. 김도연 씨, 우리 아이가 책을 안 읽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이 소설 해석 좀 도와주세요. 사람들이 나를 찾았다. 내 의견을 물어봤다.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민수는 이제 매주 와서 글쓰기 모임을 진행했다. 첫 단편 소설을 완성해서 문예지에 투고도 했다. 아버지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내가 한 거야. 아니에요. 아버지가 보여주신 거죠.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걸. 혜순이는 그 후로 한 번 더 왔다. 이번에는 울지 않았다. 여보, 저도 뭔가 배워볼까 해요. 뭘? 꽃꽂이요. 옛날부터 관심이 있었는데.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제가 잘못했어요. 여보를 사람으로 보지 않고 그냥. 됐어. 우리 둘 다 잘못이 있었어. 겨울이 되자 내가 쓴 원고가 완성되었다. 제목은 김도연 69세 늦은 시작. 300페이지 분량의 자전적 소설이었다. 아버지 정말 잘 쓰셨어요. 민수가 원고를 다 읽고 감동해했다. 이거 꼭 출간해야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읽어야 할 이야기예요. 그럴까? 네. 특히 아버지들이 읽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삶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출판사에 원고를 보냈다. 며칠 후 전화가 왔다. 정말 감동적인 작품이네요. 꼭 출간하고 싶습니다. 내 인생 처음으로 작가가 되는 순간이었다. 그 겨울은 따뜻했다. 카페에는 난로가 타오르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작년 겨울의 외로움은 온데간데 없었다. 책이 출간되기 직전 마지막 방문자들이 있었다. 아버지. 민수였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다. 혜순이와 은주, 그리고 작은 손녀까지 함께였다. 할아버지. 5살 서연이가 뛰어왔다. 서연아. 이렇게 컸구나. 아버지 축하해요. 책 나온다면서요. 혜순이가 말했다. 표정이 예전보다 많이 밝아 보였다. 저도 요즘 꽃꽂이 배우고 있어요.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잘 됐네. 그리고 동네 부녀회에서 봉사활동도 하고 나름 바빠요. 혜순이의 표정에는 뭔가 생기가 있었다. 여보, 응? 제가 이해했어요. 왜 여기 오셨는지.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삶을 살 권리가 있는 거죠. 나이가 들어도. 그래. 저도 늦었지만 제 삶을 찾아가려고 해요. 잘하고 있어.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저녁을 먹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다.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민수가 말했다. 뭘? 보여주셔서요. 진짜 살아가는 게 뭔지. 은주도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요. 아버지 덕분에 남편과 서연이를 다시 보게 됐어요. 그냥 당연한 존재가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로. 혜순이가 조용히 말했다. 여보, 우리 다시 시작할 수는 없지만 좋은 친구로 지낼 수 있을까요? 나는 미소 지었다. 물론이지. 서연이가 내 무릎에 앉아 말했다. 할아버지, 우리 또 올 수 있어요? 당연하지. 언제든지 와. 할아버지가 책도 읽어줄게. 할아버지 카페가 제일 좋아요. 아이의 순진한 말에 모든 어른들이 웃었다. 에필로그 새로운 계절. 2년이 지났다. 내 책 김도연 69세 늦은 시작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많은 중년 남성들이 공감했고 가족들도 아버지를 다시 보게 되었다는 후기가 쇄도했다. 북카페는 이제 전국에서 찾아오는 명소가 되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소박하게 운영하고 있다. 돈벌이가 목적이 아니니까. 민수는 등단했다. 그의 첫 소설집 제목은 아버지의 서재였다. 나에 대한 이야기였다. 은주는 서연이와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온다. 서연이는 이제 할아버지의 책 읽어주는 소리를 들으며 잠드는 게 일과가 되었다. 혜순이는 꽃꽂이 강사가 되었다. 가끔 전화해서 안부를 묻는다. 우리는 정말 좋은 친구가 되었다. 오늘 아침 나는 카페 문을 열며 생각했다. 인생이 끝나는 건 죽을 때가 아니라 꿈을 포기할 때구나. 69살에 시작한 내 진짜 인생은 이제 막 궤도에 올랐다. 늦었지만 이제야 내 인생이 시작됐다. 새로운 손님들과 책 이야기를 나누며 나는 오늘도 행복하다.